안녕하세요. 주말에 아이와 함께 판교동에서 조용하고 따뜻하게 한 끼를 즐기고 싶어서 판교 맛집 평양식당을 가보았는데요. 이곳은 화려하지 않고 담백하면서도 깊은 맛으로 오래도록 기억에 남는 그런 한식 맛집 식당이었어요. 특히 아이와 함께 먹기 딱 좋아서 가족 외식하기 좋은 곳이었는데요. 평양식당은 백 퍼센트 국내산 소고기로 육 시간 동안 우려낸 고기 가득, 진한 감칠맛으로 국밥 전문 평양식당으로 화려하지는 않지만 편안하게 아이와 함께 식사하러 가도 눈치 보지 않고 식사할 수 있는 곳이라 좋았어요. 평양고깃국은 큰 그릇에 가득 담긴 맑은 소고기 국물에 고기가 듬뿍 들어있었으며 그 안에 밥이 들어있는 국밥 방식으로 나왔는데 이 메뉴를 보는 순간 마음이 왠지 모르게 푸근해졌어요. 한 숟가락 떠먹는데 국물 맛이 진짜 깔끔하고 담백하였답니다. 기름지지 않고 소고기 특유의 깊은 풍미가 느껴졌으며 매운맛이 전혀 없어서 아이도 밥에 말아서 소고기는 아이가 먹기 좋게 잘라서 줬더니 정말 잘 먹었어요. 육개장은 빨갛게 우러난 육개장 국물 속에 큼지막한 고사리, 대파, 그리고 결결이 살아있는 소고기가 여기에도 아낌없이 듬뿍 들어있었는데요. 육개장 국물은 얼큰하고 과하지 않은 칼칼함이 느껴져서 속이 확 풀리는 듯한 기분을 느낄 수 있었답니다. 아롱 사태 수육 고기는 부드럽게 삶아져서 젓가락으로 집으면 결이 살살 갈라지고 입안에서 촉촉하게 녹아내리는 듯한 이 맛은 정말 잊을 수가 없네요. 간장 소스에 살짝 찍어 먹으니 입안에서 고소하고 담백한 풍미와 함께 간장 소스가 어우러져서 계속 손이 갔답니다. 온 가족이 각자 입맛에 맞는 메뉴를 골고루 즐길 수 있었던 점이 좋았고 무엇보다 집밥 같은 정성과 따뜻함, 그리고 배부르게 먹을 수 있는 푸짐함과 따뜻함이 느껴졌어요. 판교에서 가족 외식을 하신다면 판교 한식 맛집 평양식당에서 따뜻한 평양고깃국, 육개장, 그리고 정갈한 아롱 사태수육 한 그릇으로 만족스러운 한 끼 식사 한번 해보는 것을 추천드려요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 떠더던 떠더던 끝.